요거 이제 인터폰 마감만 하고 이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를 뭘로 붙일 거냐, 뭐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저는 양면 테이프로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붙이면 이제 봉인이 되어버리기 때문에 붙이기 전에 좀 지저분한 거 있으면 좀 닦아주고 붙이는 게 좋겠, 좋겠죠? 그렇겠죠? 한 번에 갑니다. 한 번에. 한 번에. 한 번에. 아, 잠깐만. 다시 해야 될 것 같은데? 오, 오, 깜짝이야. 생각해보니까 키지를 않고 봉인을 해가지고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실험 한번 해볼게요. 일단. 왜? 왜 왔어? 잘 되는 것 같습니다. 완성. 안녕하세요. 네, 오랜만에 가로 영상으로 돌아왔습니다. 어, 혹시 제 영상 기다리셨던 분들 손 한번 들어볼게요. 어, 이 영상은 그대로 이제 우리 고객님의 동료 선생님께 전달될 예정입니다. 집을 매매를 하셨대요. 그래가지고 어, 인테리어를 꼭 할 것이니 이 영상을 꼭 찍어달라. 이 소개 영상을 꼭 찍어달라. 그래서 이렇게 영상을 한번 찍어보게 되었습니다. 어, 뭐부터 말해야 되지? 네, 일단 여기 어, 컨디션은 이십이 평 사십 년 된 구축 빌라 일 층이고요. 바로 현장 투어 가보시죠. 예, 티비는 이제 엘지 티비로 이렇게 매립도 아닌 것이 반매립도 아닌 것이 어, 굉장히 특이한 형태로 이제 티비가 왔고, 반매립 박스를 만들어서 티비를 끼워 넣은 겁니다. 여기는 제가 마그네틱 조명을 초슬림 십이 밀리미터짜리 벽에다가 하나 이렇게 엣지 있게 넣어놨거든요. 고객님께서 진짜 진짜 감탄하신 그런 마그네틱 조명입니다. 어, 혹시 제 얼굴이 안 나와서 서운하실 수 있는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한번 하겠습니다. 잘했죠? 공용부 벽체는 필름 마감을 했고요. 어, 제품은 영림 피엑스 사오공 발렌 무디 크림. 어때요? 무늬가 굉장히 굉장히 자연스럽습니다. 이 발렌 블랑이라는 제품도 있는데 그것보다 이제 무늬가 좀 무디다 해가지고 발렌 무디 크림인데 예, 맞는지는 모르겠습니다. 발렌 무딘 크림. 화면에서 보이는 것보다 실제로 보면은 조금 더 무늬가 조금 어, 눌려져 있다. 주방, 주방 한번 보여드릴게요. 원래 기존에 일자로 그냥 되어 있던 원룸 같은 주방이 이렇게 번개자, 번개 모양으로 이렇게 돌아왔거든요. 특히 이런 번개 모양 주방 가구 시공할 때는 그 직각, 가내라고 하죠. 그 직각이 딱딱 맞아야지 어, 실리콘도 얇게 쓸 수 있고 좀 그렇게 이쁘게 나오니까 어, 그런 거에 좀 신경을 많이 썼습니다. 어, 가구는 이제 보르떼 미스티 그레이, 상판은 엘엑스 테라칸토 아이보리 콘크리트, 주방 벽은 타일 붙인 거고요. 근데 되게 비슷해요. 어, 색깔이 좀 되게 어우러져 가지고 좀 이뻐 보일 수도 있습니다. 네. <laughs> 어, 네. 근접샷. 이렇게 키 큰 장 가전 들어가고, 이제 여기가 이제 약간 미니 홈바, 미니 홈바 같은 느낌으로 들어가고, 네. 어, four-way 수전, 그리고 엠보 들어간 깜보르떼 칠삼공 싱크 볼, 그리고 뭐 인덕션 들어가고, 어, 후드는 이렇게 빌트인 후드, 이렇게 빌트인 후드로 들어갔습니다. 하치 거. 그리고 어, 중문. 네. 중문은 여다지로 해가지고 이렇게 열리는, 그리고 요 프레임까지 그 영림 피엑스 사오공 발렌 무디크림 필름으로 wrapping까지 해서 받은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그냥 같은 컬러예요. 이거를 뭐 그냥, 그냥 기본적인 화이트로 했다고 하면, 그 몇만 원 아끼고자 화이트로 했다고 하면 많이 아쉬웠겠죠? 현관 벽체까지 같은 필름으로 통일했습니다. 현관문까지. 그리고 여기 제가 이제 제일 마지막에 마감한 인터폰 아크릴 커버로 wrapping까지 직접 해서 이렇게 마감했습니다. 인터폰이 뭐 작고 귀엽긴 한데 그래도 이렇게 좀 해주는 게 인테리어 한 느낌이 나잖아요. 이렇게 공용부는 이런 콘센트랑 스위치 이런 것들을 조금 어, 귀엽게 해봤어요. 이렇게 그냥 정사각형. 아, 되게 어, 비싸지 않습니다. 일반 콘센트 스위치의 세 배가 좀 안 되는 가격? 이렇게 조금 디자인된 콘센트와 스위치를 네, 쓸 수 있습니다. 라인 조명 이렇게 들어갔고요. 주방까지 라인 조명으로 들어갔습니다. 한번 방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옷방. 스타일러 오늘 배송돼가지고 안녕. 네. 어.
블랙 미러. 네, 여기는 안방입니다. 여기는 이제 벽을 조금 안으로 들여서 이렇게 이제 젠다이를 만들고, 그리고 이제 커튼박스까지 만든 이제 내용입니다. 어, 원래 커튼박스가 기존에는 그냥 천장에 달려 있었거든요. 층고가 워낙 낮아서, 그래서 커튼박스를 만들기 위해서 어, 벽을 좀 내치면서 젠다이까지 만드는, 공간은 조금 좁아졌겠지만 사용성이 정말 좋아졌다고 할 수 있죠. 네, 뭐 선택이니까요. 음. 그리고 어, 직부등 달았고, 침대 왜 이렇게 크냐? 너무 좋은 침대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리고 이 안방의 키포인트는 뭐냐? 저, 저기 스위치, 여기 스위치. 네, 삼로 삼구 스위치인데요. 이제 저희가 보통 침대를 나가기가 어렵잖아요. 침대에서 한번 누우면 사실 이렇게 일어나기가 어려운 법인데, 우리는 항상 어, 불을 끄기 위해서 침대 밖을 나가서 스위치를 끄고 잠에 들곤 합니다. 그런데 이제 인테리어, 인테리어를 이제 하니까 어, 침대 옆에 하나 만들자. 이거는 제가 그냥 제안한 거예요. 그냥 고객님께서는 뭐 생각도 안 하고 있었는데, 이거는 그냥 좀 해야 될 것 같다. 우리가 뭐 급하게 잠에 들어야 될 때도 있으니까, 그럴 때 이제 삶의 질을 굉장히 높여줄 수 있는 뭐 그런 장치를 하나 서비스로 해드렸다. 그럼 제가 침대에 잠깐만 한번 앉아볼게요. 엉덩이 뭐 안 묻었습니다. 좋은데요? 눕는 건 안 되겠죠? 음. 아, 오늘 하루 나 너무 고생했어 이러면서 저기까지 스위치 끄러 갈 수 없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끄고 바로 자는 걸로 이렇게 삼로 삼구 스위치를 만들어 드렸다. 침대가 너무 좋다. 네, 천장 한번 보시면 뭐가 없죠? 몰딩이 없습니다. 몰딩이. 어, 몰딩이 없는 이유는 저희가 이 집의 모든 벽을 다 새로 만들었거든요. 이 상태가 너무 안 좋아서 사십 년 동안 한 번도 공사를 안 한 집, 벽지가 여덟 겹, 목공으로 이제 벽을 다 쳤더니 각이 딱딱 맞게 지금 무몰딩 잘 돼가지고 고객님께서도 굉장히 만족하셨고, 어, 그래도 걸레바지는 또 있어야 되거든요. 걸레바지는 돌렸습니다.
아, 아, 아이고, 바닥 보이시나요? 바닥. 마블러스 L 구백 각짜리로 들어갔고, 컬러는 모로칸 크림. 음, 컬러가 세 가지가 있어요. 두 가지는 약간 스톤 느낌의 원 브리즈와 젠틀 판타지가 있는데, 이 모로칸 크림은 결이 있어가지고 어, 좀 로스가 조금 더 있었어요. 결을 맞춰야 되니까. 그래서 어, 조금 마음이 아팠다. 집이 비록 귀엽고 작지만 마루까지 작을 필요는 없다. 이 바닥과 이 필름의 그 컬러 조화가 너무 좋아가지고 고객님께서 진짜 많이 좋아하셨어요. 사실 뭐 이런 말까지 하면 좀 그렇지만 고객님 입에서 지린다는 말이 나오면은 사실 말 끝난 거라. 음. 하여튼 굉장히 만족을 하셨다. 아, 화장실. 화장실 한번 가볼게요. 화장실은 여기 작은 집이다 보니까 한 칸 이런 식으로 세면대, 거울. 거울이 이제 가로로 크게 들어가니까 이제 화장실이 조금 넓어 보이겠죠? 여기 샴푸 박스 만들어 드리고, 음, 어, 여기 욕실장 매립했고요. 휴지걸이도 매립이고, 이렇게 군데군데 수납을 정말 많이 해드렸어요. 이렇게 이미 짐들을 많이 넣어 놓으셨네요. 그리고 이 도기류들은 어, 전부 무광 니켈 재질로 어, 세팅해드렸습니다. 그리고 트렌치는 도무스 천이백짜리 트렌치 들어갔고, 요거 이제 콘센트, 방수 콘센트 르그랑 거. 방수 콘센트는 항상 르그랑을 써야 된다. 다른 거는 진짜 안 이뻐가지고 이거만한 게 없습니다. 어, 천장은 에스엠씨 천장 들어갔고요. 휴젠트 들어갔고, 휴젠트 신상품, 휴젠트 노바. 네, 조금 더 비싸요. 한 이, 삼만 원 더 비싼데 저게 이뻐가지고 그냥 저거 해드렸어요. 어, 여기 공사 기간은 한 달 반이 걸렸고요. 어, 조그만 집에 무슨 한 달 반이냐 이런 얘기 하실 수도 있는데, 한 달 반 진짜 타이트하게 들어갔다. 왜냐? 어, 외벽 누수가 있었습니다. 어, 건물이 진짜 사십 년이 되다 보니까 그냥 벽에서 물이 그냥 물이 새요. 비가 오면 그냥 외벽으로 물이 들어가서 안으로 물이 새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막으려고 뭐 실리콘도 치고 방수도 하고 뭐 그라우팅도 하고 하면서 이제 해놓고 비 오면 보고, 해놓고 비 오면 확인하고, 해놓고 비 오면 확인하고 하느라 조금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 결과 비를 막았습니다. 물이 안 새요, 이제. 물이 안 새서 정말 다행이고 너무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왜냐면은 이제 고객님께서 진짜 그냥 저 믿고 의뢰를 해주셔가지고 이렇게 믿고 의뢰해주신 고객님께는 그냥 제가 더 해드리고 싶은 그런 마음이에요. 원래 이렇게 필름 마감 생각지도 못하셨죠, 고객님께서는. 근데 제가 아, 나 여기까지 왔는데 이거 해드려야겠다. 그냥 제가 한 겁니다. 근데 진짜 대만족, 만족, 대만족. 그래서 지금 이 영상도 직장 동료분께 전하기 위해서 찍고 있는 거니까 잘 전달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뭘 말 안 했지? 어, 이 안경에 대해서 말씀 안 드렸군요. 요거는 이제 제가 여기, 아, 여기 제주도라고 말했나요? 여기 지금 제주도입니다. 여기는 제주도예요. 제주도에서 공사 의뢰가 와서 제주도로 왔고 배 타고 왔어요. 저기 어디 집 주변에 이제 런던 베이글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아침에 출근할 때 런던 베이글 들렸다가 그 옆에 선글라스 가게가 있어서 이렇게 나한테 딱 맞는 선글라스를 구매했다. 이게 일하다 보면은 눈에 막 뭐가 튀는데 선글라스 가게 본 순간 왜 저 생각을 못했지? 네, 그래서 바로 샀습니다. 잘 어울린다고 생각합니다. 각관 세면대 강도 테스트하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각관 굉장히 튼튼합니다. 진짜 말씀 안 드린 거 하나 있어요. 지금 없는 게 하나 있죠. 방문이 없습니다. 제가 방문을 조금, 조금 늦게 발주했나 봐요. 이게 오는데 상당한 시간이 걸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내일 모레 받기로 했는데 입주가 내일이라서 뭐 제가 조금 미룰 수 있으신가요? 라고 한번 여쭤봤는데 어, 절대 미루고 싶지 않다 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난 빨리 여기 와서 자고 싶다 라고 하셔가지고 어, 근데 방문이 없습니다 라고 했는데 괜찮다. 집이 이뻐서 괜찮다. 화장실 문도 없습니다. 괜찮다. 변기는 안 보이고 다행히 이제 샤워실이 조금 보여요. 샤워할 때만 조금 조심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불 끄고 샤워하시면 됩니다. 정말 너그럽게 이해해 주신 고객님 감사합니다. 네, 제가 방문짝 진짜 이쁘게 달아드릴게요. 사람이 백 퍼센트일 수는 없잖아요. 백 퍼센트일 수는 없으니까 항상 뭐 실수할 수도 있는 건데 실수는 최대한 안 하려고 노력은 합니다. 그럼에도 실수를 하는 게 사람인지라 이렇게 실수가 나왔을 때 둥글둥글하게 넘어갈 수 있는 것은 고객님을 항상 배려하고 고객님을 위한 공사를 했기 때문에 가능했던 게 아닐까. 고객님께서는 이제 그냥 저를 백 퍼센트 신뢰를 하고 계셔가지고 이 상태에서 씻는다고 하십니다.
<laughs> 여기까지 하고 저는 이만 퇴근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입주시거든요, 고객님께서. 고객님 입주 잘 하시고 저는 월요일날 방문 달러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객님 진짜 저 믿고 맡겨주셔서 감사하고 선택하는 어떤 순간순간마다 저에게 권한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그렇기에 이런 톤들이 정말 톤앤매너라고 하죠. 이 톤들이 정말 잘 어우러졌어요. 정말 방금 왔다 가신 반장님께서도 야, 이거 정말 색깔 잘 맞췄다. 크리미한 집, 질리지 않을 집, 어, 고객님께서 절대 아무에게나 세를 주고 싶지 않은 집이라고 정말 말씀하셨습니다. 예, 그래서 얘기하는 거예요. 나중에 이제 전세, 뭐, 월세? 월세나 전세 주실 때 상부장을 그냥 추가로 이렇게 달아놓고 드려도 되거든요.
아, 이거 어떻게 줘요, 진짜.
아,
어? 이렇게 예쁜데.
아, 아, 못 주겠죠?
아, 못 주죠, 이거 진짜.
아, 진짜 못 주겠죠?
남, 남 주기 너무 아깝죠, 이거.
네. 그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배 타고 제주도 가기.
밤이 돼야 너를 찾을까? 해가 불러도 대답 없었지. 새까매지면 너가 나올까? 난 틈도 없이 검게 메꿨어. 저기 검은 벽에다 노란 너를 그리고 그걸 달이라고 불러줬었지. 밤은 영원했었고 흘러내리는 난 너를 보며 웃곤 했었지. 별이 돼야 너를 만날까? 난 아프도록 뾰족했었지. 뭐가 나면 너가 아플까? 난 너에게만 둥그랬었어. 저기 검은 벽에다 노란 너를 그리고 그걸 달이라고 불러줬었지. 밤은 영원했었고 지워져가는 난 너를 보며 울곤 했었지. 아, 영원함이란 없었고 너는 내게 안녕을 권했지. 나는 창문을 열어 바람에 너를 저 하늘에게 보내줬었지. 아, 영원함이란 없었고 너는 내게 안녕을 권했지. 나는 창문을 열어 바람에 너를 저 하늘에게 보내줬었어. 밤이 돼야 너를 찾을까?
어제 마감을 좀 보느라 밤을 샜습니다. 잠깐 취침을 좀 하려고 하는데요. 진짜 삼 초 만에 잠들 수 있습니다. 진짜. 잠깐 철물점 갔다 오는 길에 횡단보도마다 제가 잤거든요. 진짜 한번 보여드릴게요.